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패 없이 흑을 살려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먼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알기 쉽게 이곳을 차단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돌을 쉽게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차단을 하면 백이 치받고요. 이렇게 두면 이곳 급소자리를 백이 두게 되어서 찔러 오더라도 백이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 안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수요. 자, 이곳 연결하는 수는요, 백이 너무 쉽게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죠. 이곳을 치받으면 호구치기만 하더라도 흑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이렇게 치받는 수를 또다시 생각하실 거예요. 자, 백이 이 돌이 약점이 있으니까 이곳 연결하면 흑이 이렇게 차단하는 순간 너무나도 깔끔하게 쉽게 살아가지 않느냐, 이렇게 허황된 수 읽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수수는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왜냐면요, 흑이 이곳으로 두면 백이 연결해 주질 않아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곳에서 단수를 쳤을 때 연결만 해준다면 차단해서 쉽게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백이 또다시 이렇게 버텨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지금 이 수수는 패가 되었기 때문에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패 없이 살리는 그러한 멋진 묘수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끼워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지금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흑도 이곳에서 양단수를 쳐요. 백이 어떠한 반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돌을 지금 때려낼 수밖에 없죠. 그때 흑이 이렇게 차단을 하게 되면 이곳을 찝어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지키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수요. 이렇게 단수 쳐주면 이렇게 패로 버텨가는 수가 있다.
하지만 여러분, 흑이 지금은요, 이곳에서 단수를 쳐주질 않죠. 그럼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반대쪽에서 뻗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오더라도 끊으면 이게 양단수예요. 환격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때려내고요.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이건 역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많은 분들이 왠지 그냥 이렇게 차단하는 수, 그럼 백이 이렇게 치받고요. 이렇게 두면 들어가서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 쉽게 잡혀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두고 싶지만 이 수는 백이 타고 넘어가는 순간 이거 치받아도 이렇게 막아버리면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아니 흑돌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또다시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생각하시는 수 바로 어딥니까? 이곳을 치받는 수겠죠. 여기 치받게 되면 백이 여기 약점이 있다고 이렇게 연결만 해준다면 이게 차단해서 쉽게 살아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백도 여기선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는 수가 있겠죠. 지금 단수 치면 연결만 해준다면 막아서 이거 너무 크게 흑이 살아갈 수가 있는데 백이 지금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어요. 이곳 때려내면 다시 이곳을 때려내는 패수순을 만들기 때문에 패 없이 흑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요, 흑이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패 없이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이곳을 끼워가는 수예요. 백이 지금처럼 단수를 쳤다. 이곳부터 끊으면서 단수 치는 거죠. 백돌은 서로 단수기 때문에 양단수이면서 서로 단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흑이 지금처럼 차단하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찔러오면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왠지 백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선을 타고 넘어가는 수가 가능해 보이기는 해요. 흑이 이렇게 단수만 쳐준다면 돌려쳐서 이거 때려내면 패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것은 뭔가 잘못됐죠. 왜냐하면 흑이 이곳으로 단수 쳐줄 이유가 없습니다. 흑은 그럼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곳으로 이렇게 끼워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여기서 양단수 치는 거죠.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환격이 아닙니다. 이 돌을 때려내는 순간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가 않죠. 흑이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백 입장에서 지금 최소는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흑도 이곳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 치더라도 연결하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